광동 프릭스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모닝시티 폭우 속의 질주 곽현호의 트랙입니다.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광동 프릭스가 처음으로 꺼내든 트랙이고 지금까지 쓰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것이 포스트 시즌을 향한 포석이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상대적 약팀들이 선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초반에 순위 잘 터트려 놓으면 이런 식으로 좀 길이 좁거든요.
아,
음.
이 라인이 넓지 않은 걸 상대적 약팀이 이용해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역으로 이용 당하게 생겼죠.
그렇죠.
한편으로는 이재혁 선수가 트랙 레코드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내가 이거조차도 먹겠다는 생각이지 뭐 이를 달려나가고 있어요.
어? 삼구, 삼구 싸움? 삼구 싸움 갑니다. 곽현우 선수.
예.
직선 구간에서 한번 앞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했었는데 어우, 곽현호가 약간 밀리네요.
자, 그래서 이재혁 선수 그리고 상위권 노준현과 송용준이 언제나처럼 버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너무 여러 명에게 지금 막히고 있긴 한데 이거를 그래도 삼군의 작은 카트바디를 이용해서 잘 이, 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 네. 와, 낙하 직전에 부딪혔기 때문에 라인을 잃지 않을까 했었는데 반응 속도가 곽현호 선수가 빨랐습니다.
지금 현재 그 스피드전 탑쓰리인 그 이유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위 랭킹으로 따지면 곽현호가 굉장히 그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 지금 올라가기가 쉽지 않아요.
아,
근데 이거 쿨을 가드하는 녹을요.
아,
아, 네, 앞쪽에 러너가 이재혁인 경우에 송용준의 전투력은 두 배가 되니까요.
이거 뚫는 선수 없어요.
버티고 있는 이 그림인데 노준현도 뒤로 천천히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곽현호가 위쪽으로 올라오는데 송용준이 또다시 마크하죠.
아, 이거 송현 선수 본인 라인 중요하지 않습니다. 곽현우 선수의 라인만 보고 그 라인만 막아버려요.
하위권 선수들이 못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자력으로 원투를 깨야 될 때 너무나도
앞쪽.
다 봤어요.
어렵죠.
야, 이거는 뭐 깰래야 깰 수 없습니다. 이재혁과 송용준의 원투.
이재혁 선수가 다시 한번 평균 순위를 이제 끌어올리려는 움직임들을 보여줬고, 역시 송용준 선수가 앞쪽에 이재혁이 있는 상황에서 가드할 때는 정말 철통방어가 됩니다.
거기다가 이재혁 선수를요 단 한 번도 압박 주지 않았습니다. 보통 이렇게 원투 갈 때 오히려 이 등으로 달리는 선수가 일 등을 너무 압박 주면서 실수도 나오는데.
오.
야.